주인공은 평범한 저녁 친구의 SNS를 확인하던 중 자신을 비방하는 글을 발견합니다. 손가락이 멈추고 화면 속 글자는 흐릿해집니다. 우리 사이에 이런 감정이 있었나? 라는 질문이 머릿속을 맴돕니다. 이 순간 모든 신뢰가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주인공은 친구와 함께 찍은 사진들을 넘깁니다. 웃던 얼굴, 함께한 여행, 나눈 약속들. 그때는 영원할 것 같았던 우정이 이제는 거짓으로 느껴집니다. 과연 이 모든 게 가짜였을까? 라는 의문이 마음을 짓눌러옵니다. 주인공은 침대에 누워 천장을 응시합니다. 메모장에는 왜? 라는 단어가 가득합니다. 주변에는 찢어진 종이 조각들이 흩어져 있고 읽지 않은 메시지 알림이 화면을 가득 메웁니다. 분노와 슬픔이 교차하며 마음이 혼란스럽습니다. 주인공은 친구를 만나 진심을 묻습니다. 너 정말 나에 대해 그렇게 생각했어? 친구는 당황하며 변명을 시작합니다. 이 대화에서 주인공은 친구의 진심을 확인하게 되고 마음속에 있던 마지막 희망도 사라집니다. 화장실 거울 앞에서 주인공은 흐느끼며 스스로를 바라봅니다. 내가 잘못한 게 있나? 자책감이 밀려오고 휴대폰으로 친구를 차단합니다. 눈물이 거울을 흐려가며 마음속 상처의 깊이를 실감합니다. 혼자 있는 카페에서 주인공은 옆 테이블의 대화를 우연히 듣습니다. 친구란 건이라는 말에 귀 기울이며 일기에 자신의 감정을 적기 시작합니다. 상처를 받아들이고 그 속에서 배울 점을 찾으려 노력합니다. 길을 걷던 주인공은 예전 친구와 우연히 마주칩니다. 순간 긴장감이 흐르고 서로가 멈춰섭니다. 주인공은 먼저 얘기 좀 하자고 말하며 과거의 일을 정리할 용기를 냅니다. 주인공과 친구는 마지막으로 진솔한 대화를 나눕니다. 서로의 감정을 털어놓고 이해하지 못할 부분은 인정합니다. 앞으로는 이라는 말을 남기며 두 사람은 각자의 길을 가기로 결정합니다. 공원 벤치에 앉아 주인공은 어린아이들이 놀고 있는 모습을 바라봅니다. 그들의 순수한 우정을 보며 사람은 변하고 관계도 변한다는 깨달음을 얻습니다. 상처는 아프지만 그것이 성장의 일부임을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주인공은 일기장을 닫으며 오늘부터 달라질 거야 라고 다짐합니다. 첫 장면에 스마트폰이 다시 등장하지만 이번에는 꺼진 화면, 과거의 상처를 안고도 앞으로 나아갈 힘을 얻은 모습입니다. 진정한 치유는 용서나 잊음이 아니라 성장임을 깨닫습니다.